떨립니다.
얼굴이 되게 중후하네.
아, 저 화면보다 실물이 좀 더 낫죠?
그런 실물이 확실한.
아, 그런가요? 어.
되게 합리적이고 약간 낙천적 기질이 있고.
어, 제가 좀 많이 긍정적으로.
너 낙천적, 긍정적.
네.
그리고 깊이는 조금 약해도 박학다식하다.
어.
그 대신 깊이가 좀 약하다.
깊이가 좀 약해요.
조금 약하다.
좀. <laughs> 어떻게 그렇게 나오지?
그리고 또 요 입을 보면은 약간 미식가적 기질이 있다.
오.
입은 칠성급 호텔이다.
먹는 게 최고의 행복이자 적이라 그래야 될까요? 방송하는 사람으로서는 최악이죠.
뭐 최악은 아니죠. 그래도 관리 잘하고 이 운동 같은 거 게을 맞을 때는 엄청 게을 맞는 게 있더라. 그래서 뭔가 발등에 불이 떨어져야지 <laughs> 움직이는 스타일.
어. 어. 너무 콕콕 집어주셔가지고 약간 이거 엑스레이 같은 느낌인데요?